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크로키. 고등학교 졸업 후 알바만 하면서 대충 살고 있다. 아, 저녁 타임 진짜 피곤하다. 집에 가면 게임하면서 스트레스 풀어야지. 집에 가봤자 또 옆집 여자가 날뛰는 소리나 들을 수도 있지만 내 자취방 옆방엔 목소리가 크고 시끄러운 여자가 산다. 얼굴은 본 적 없지만 맨날 화내고 있는 것 같아서 솔직히 무섭다. 편하게 좀 쉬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으니까 게임할 때가 제일 마음이 놓인다니까. 관리인도 아무것도 안 해주는데 이 정도론 경찰도 안 움직여주겠지. 혹시 몰라서 대응책 정도는 생각해두고 있지만 돈 모아서 좀 더 치안 좋은 곳으로 이사가야겠다. 어? 문이 열려있잖아. 아침에 문을 안 잠그고 간 건가? 좀 이상하네. 오늘 택배 온 데서 택배함 밖에 내놓고 분명 문 잠그고 확인까지 했는데 설마 도둑이 들었나? 미친! 하필 옆집은 이럴 때만 조용하네. 제발 아무 일 없어라. 제발 아무 일 없어라. 어, 뭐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아, 그냥 문 잠그는 걸 깜빡했나 보네. 다행이다. 잘한 건 아니지만. 아! 이제 일은 잊고 게임이나 해볼까? 아니, 얼마 전에 온 손님 진짜 진상이었다니까. 술 취해서 나한테 엄청 뭐라 하고 같이 있던 남자는 말릴 생각도 안 하고. 근데 점장님은 손님 편만 들고 말이야. 아, 그런 사람 간혹 있지. 난 점장님도 중간에 껴서 힘들었을 거라고 봐. <laughs> 사회생활 힘드네. 이날도 평소처럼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음, 음, 기분 탓인가? 아까부터 누가 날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바스락거리는 소리도 들리고. 혹시 바선생? 아, 어떡하지? 그렇게 와이파이 끊겼어? <laughs> 아니, 괜찮아. 뭔가 누가 날 보고 있는 것 같아서. 뭐야, 공포영화 찍냐? <laughs> 그럴 리가. 어, 어? 그렇게? 응? 왜 그래? 뭐야, 귀신! 돌아볼까? 아니야, 혹시라도 눈 마주치면 어떡해? 이거 분명 보면 죽는 뭐 그런 거일 거야. 살려줘. 뒤에 모르는 애가 서 있어. 그럴 수가 있어? 잘못 본 거겠지. 여자애냐? 아니, 농담 아니라고. 그리고 뭐 여자애면 어쩔 건데? 창문에 애가 비쳐 보여. 내 뒤에 서 있다니까. 미치겠다. 귀신인 것 같아. 어떡하지? 무서워서 뒤를 못 보겠어. 아니야, 봐봐. 진짜 애라면 더 큰일이지. 걱정 마. 나 신학과잖아. 여차하면 부적 써줄게. 여자이면 오히려 좋아.
그렇지. 이런 시간에 여기에 진짜 애가 있으면 큰일인데. 아, 아카마츠는 뮤트해야겠다. 사람인지 귀신인지 확인해보고 올게. 그래. 오케이. 가보자고! 진짜 있잖아. 죄송합니다. 어, 아니, 아, 나야말로 미안. 혼나는 줄 알고 놀래켜서 죄송해요. 아니, 그건 괜찮아. 대화가 되네. 그럼 귀신이 아닌 거지? 아, 진짜 사람이 많네. 으, 음, 이럴 땐... 그렇게 슬플 땐 맛있는 걸 먹어야 돼. 자, 이거 먹어보렴. 일단 아이스크림 먹을래? 네. 아, 맛있다. 아, 다행이다. 이제 안 우네. 아니, 왜 여기 있는지 물어봐야지. 저기, 여긴 어떻게 들어온 거야? 어, 저 베란다로. 나 베란다 안 잠가놨었어? 잠시만, 베란다? 여기 이 층인데? 설마 너 혹시 옆집 여자분이랑 같이 살아? 네, 우리 엄마예요. 애가 있을 줄은 몰랐네. 오늘은 엄마가 외출해서 집에 없으니까 도망갈 거면 지금밖에 없을 것 같아서 죄송해요. 그런 거였구나. 괜찮아. 무서웠겠다. 어, 어, 아이스크림 더 먹을래? 네. 잘 먹네. 음, 음, 얘 얘기가 진짜라면 그건 학대인데 어떡하면 좋지? 어, 맞다. 게임하고 있었지 참. 그렇게 괜찮아? 너희 집으로 갈까? 귀신 퇴치용 소금이라도 뿌릴까? 여자였어? 얘네한테 얘기해봐야겠다. 저기 미안한데 형 친구들이랑 통화 좀 해도 될까? 아, 네, 괜찮아요. 그리고 친구들한테 사정을 얘기했더니 그랬구나. 그렇게 형은 돈은 없지만 착하니까 걱정 안 해도 돼. 뭐? 네, 감사합니다. 그나저나 어쩌면 좋지? 집에 가는 건 무섭겠지만 오히려 크로키 네가 역으로 유괴범이라는 누명을 쓰는 거 아닐까? 어, 그렇게 돼? 혹시 지금 나 좀 위험한 상태야? 학대 당했다는 증거 같은 거 없나? 증거... 어? 증거 있어! 뭐? 분명 여기다가... 아! 찾았다! 혹시나 싶어서 녹음을 해둔 게 있거든. 옆집 고함 소리. 정말? 베란다 창문이랑 문 잠그는 건 까먹어놓고 녹음은 잘도 해놨네. 어쩌면 형이 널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몰라.
너희도 같이 고민해줘서 고마워. 나 이제 경찰에 신고하러 가볼게. 그래, 파이팅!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하고. 그 후 난 경찰서에 연락해 학대당한 아이를 보호하고 있다고 했고 얼마 뒤 경찰이 우리 집에 찾아왔다.
얘기하는데 실패해서 경찰에 보호자인 척하고 연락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데 설마...
음, 역시 수상한가. 증거가 있습니다. 음성 파일인데요. 평소에도 옆집에서 늘 큰 소리가 나서 그걸 녹음해둔 거예요.
어, 그러세요?
증거물이 될 수 있으니 제가 받아가도 괜찮을까요? 물론이죠.
저기, 저는... 응? 우리 친구는 누나가 지켜줄 테니까 걱정 마. 아니, 그게 아니라... 응? 이 형아, 진짜 좋은 형이에요. 저한테 아이스크림도 많이 주고 친구들이랑 같이 저를 위로해줬어요. 절대 나쁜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발 저 형 잡아가지 마세요.
꼬마야.
그래, 걱정 마. 경찰 누나가 꼭 진실을 밝혀줄게. 아까는 죄송했습니다. 협력 감사드려요. 혹시 다음에 또 연락드려도 협조해줄 수 있을까요?
그럼요. 뭐든지 돕겠습니다. 그 후 그 꼬마 히이라기네 집에 수사가 들어갔고 집의 비정상적인 상태와 내 녹음 파일을 바탕으로 히이라기의 엄마가 체포되었다. 경찰서에서 유리창 너머에 앉아있는 그 사람을 봤을 때 나는 깜짝 놀랐다. 저 사람 전에 나 알바하는 데 와서 진상 부렸던 인간이잖아. 아니, 얼마 전에 온 손님 진짜 진상이었다니까.
무슨 알바가 이래 이따위로 해!
술 취해서 나한테 엄청 뭐라 하고 같이 있던 남자는 말릴 생각도 안 하고. 근데 점장님은 손님 편만 들고 말이야. 이 일을 경찰에 얘기했더니 추후 조사에서 동네 음식점이나 가게에서 절도를 저지르거나 진상짓을 했다는 게 밝혀져 결국 구형되어 지금은 수감 중이다.
혼좀 냈더니 애가 잠깐 나간 거 가지고 교육시킨 건데 내가 뭐 잘못했어?
교도소 안에서도 여전히 난리치고 있는 것 같던데 여차하면 난 재판정 가서도 증인석에 설 거라고. 그리고 그 후엔 어떻게 됐냐면,
크로키 형 덕분에 저는 잘 지내요. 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고 싶어요. 히이라기가.
히이라기는 시설에 맡겨졌고 매달 내게 편지를 보내준다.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다. 다음에 아이스크림 사들고 보러 가야겠네. 귀신인 줄 알았던 게 어쩌다 보니 한 아이의 인생을 구한 게 됐다니. 정말 인생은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것 같다. 그래도 문은 잘 잠그고 다녀야지. 나는 다시 한번 그런 생각을 하며 현관문을 잘 잠그고 알바하는 이자카야로 향했다. 어, 어, 안녕. 안녕. <laughs> 방해하러 왔지롱. 알바하는데 오지 말라고 했잖아. 특히 아까마츠, 너 집에 가. 직장도 열심히 구해봐야겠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だ泥棒じゃなかったから良かったですし、何より鍵がかかっていたとしたら助け出すことができなかった可能性がありますからね。とはいえ今回は珍しいケースだっただけで、普段から防犯意識はちゃんと持っておかないとですね。何にせよ幽霊よりも恐ろしいのは同じ人間というわけです。本当に虐待から救い出せてよかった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方向に向かってよかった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